자, 스타레일 3.2 버전 업데이트가 완료가 되었어요. 지금 먼저 스토리도 열렸고 한데 저는 그게 먼저는 아니죠. 먼저 출석 좀 하고 올게요. 자, 워프를 해봅시다. 트리비랑 예, 운리 이렇게 이번에 전반부 나왔고요. 3.1 버전 출발! 안 나왔지? 예, 망했네요. <laughs> 30. 아, 나왔어요. <laughs> 40. 안된다. 내 티켓들 다 녹는다.
A few moments later.
80. 떴어! 떴다고! 떴어! 아! 2 3 4 6 9. 어? 아! 이 씨발 놈들아. 아! 아! 씨발. 팩돌 뜨면 안 된다고! 안 된다고! 아! 아!